자, 그런데 사실 저희 셋만 가지고는 힘들어요.
예.
네, 시청자 여러분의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 주실 최고의 분들만 저희가 모셨습니다. 명랑 해결단 십오 인의 해결사입니다. 자, 지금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해결사분들의 명찰에 데뷔 이후 몇 년 차인지를 저희가 다 표시를 했어요.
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다 합하면 사백오 년이에요.
야, 오래 해먹었다.
조선왕조하고 맞먹습니다. 조선왕조하고. 최고예요, 최고.
야.
네.
여성 대표단의 단장님이십니다.
네.
엄앵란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오십팔 년.
영화배우 생활도 오십팔 년 했고요. 인간의 생활로 봐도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다 치렀어요.
네.
칠십 몇 년을 사니 산천초목이 몇 배나 변했어요. 그러니까 난 척하면 삼천리예요.
그렇죠.
해결사로 잘 뽑았어. 잘 뽑았어.
예.